네, 안녕하세요. 골드부동산입니다. 신흥 1구역에 급매 나와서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구역 입주권 2개 받는 주택입니다. 자, 매매가가 6억 5천입니다. 지난번에 5구역 2개 받는 주택 소개해드렸었는데 7억 7천에 나왔었습니다. 그 주택보다 1억 2천 가격이 낮은 주택입니다. 지금 뭐 입주권 하나 받는 주택 가격이 6억 5천에서 7억 하는데요. 네, 5구역 입주권 2개 받으면서도 6억 5천으로 나온 아주 급매가로 나온 매물입니다. 자, 임대보증금 1억 3천에 20 들어있고요. 실투자 현금 초기 투자금은 5억 2천만원 필요합니다. 대지는 64.1제곱미터고요. 공시지가 319만 1,000원입니다. 개별주택가 2억 7천이고요. 건물은 120.3제곱미터. 이게 모두 주택 용도로 돼 있어서요. 5구형 전용 면적 2개보다 넓기 때문에 5구형 입주권 2개 받습니다. 예상 감정가는요 5억 1천 정도 나왔고요. P 매매가 6억 5천과의 차이는 1억 3,900, 한 1억 4천 정도 되겠습니다. 자, 예상분담금 5구형 아파트 2개 받는데 필요한 예상분담금 8억 5천 정도 되고요. 추후에 분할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총 매입가 아파트 2개 받는 총 매입가는 이 주택 매매가 더하기 추후에 납부하는 분담금 더해서 14억, 15억 되겠습니다. 15억. 자, 예상 시세는요, 포레스티아 5구형 현재 시세가 10억 4천에서 10억 5천 하는데요. 그 두 개 합하면은 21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붙여서 22억 5천 최소 시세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예상 수익은 7억 5천 정도 계산이 나왔고요. 수익률은 이제 초기 투자 현금, 이 분담금도 이제 납부를 해야 되지만 이거는 추후에 이제 분할 납부하면 되고요. 이 대출 받아서 더 가능하기 때문에 이 초기 투자금 5억 2천 대비 예상 수익 7억 5천에서 144% 예상이 됩니다. 자, 조합원 분양가 5구형 6억 8천 정도로 잡아서 계산했고요. 비례율은 100% 했습니다. 100%보다 조금 뭐 높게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조합원 분양가도 이거보다 좀 낮아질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조금 보수적으로 이렇게 잡았고요. 포레스트 현재 시세 10억 5천 해서 이렇게 예상 시세 잡고 수익 계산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 5구형 입주권 똑같이 두 개 나오는 주택에 비해서 1억 2천 저렴하고요. 가격이. 자, 총 매입가도 보면 10억 4천인데 15억 해서 한 4천 정도 낮습니다. 수익도 한 4천 정도 높고요. 그 수익률은 이제 한 20% 정도 더 높습니다. 여기는 5억 2천이고 여기는 5억 7천 들어가니까. 네, 이상으로 5구형 입주권 2개 받는 신흥 1구역 급매주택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